과연 이스라엘에서 한 달 동안 무지출로 살 수 있을까? 오늘 점심은 나시고랭이에요. 숙주가 잔뜩 있어서 만들어봤어요. 도시락통에 나눠 담고요. 또다시 학교에 가요. 근데 길을 잃었어요. 여기서 수업하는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어요. 교수님이 저랑 숨바꼭질 하고 싶나 봐요. 삼십 분째 찾아다니는 중이에요.
아까 왔던 데가 맞았어요.
근데 처음에 왔던 곳이 맞았다는.
그냥 사십 분 걸은 사람됨.
아까 싸온 점심을 먹어요.
저녁에는 대사관에서 순회 영사님이 오셔서 같이 식사하면서 대화를 했어요.
이게 얼마 만에 피자인지 모르겠어요.
남은 피자도 야무지게 챙겨줬어요. 그리고 제가 한인학생회 총무라 끝나고 학생회 회의도 했어요. 오늘 히브리어 시험이 있어서 새벽 세 시까지 공부하다 잤는데 내일은 수학 시험이 있어서 또 밤새서 공부해야 돼요.
저는 뭔가를 먹지 않으면 공부가 안 되는 병이 있어요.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새 네 시 반이에요. 이만 자러 갈게요. 네 시간 뒤에 수업이 있거든요. 아무튼 오 일차 무지출도 성공!